이제 더욱더 신나는 시간, 여러분들이 기다릴 수 있는 시간, 환경수자원위원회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가는 문제를 맞히면 선물이 돌아갑니다. 서울시의회 현장 퀴즈 시간입니다. 자, 문제를 듣고 정답을 아시겠다면 손을 들고 서울이라고 외쳐주세요. 예, 손만 드셔도 안 되고 서울이라고 하셔도 안 됩니다. 서울이라고 외쳐주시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의원님이 좀 내주시겠어요? <laughs> 그래도 제 옆에 계시니까 요 문제 한번 내주시죠.
이산의 고도 제한 규제가 34년 안에 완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산 주변의 주거 환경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서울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인 백운대가 있는 이 산은 어디일까요?
자, 서울하면 실은 이 산하. 자, 외치셨나요? 자, 마이크 건네드리겠습니다.
북한산.
북한산 가보셨어요?
네, 가봤습니다.
안 가보신 것 같은데요?
아, 가봤습니다.
그래요?
네.
북한산이 어디쯤에 위치해 있죠? 서울에 있죠? 뭐 누구랑 지금 사인을 주고 받으시는 거예요? 친척이세요? <laughs> 우리 의원님 정답입니다. 네, 아, 북한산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이용균 의원님께 좀 여쭙겠습니다. 북한산의 고도 제한 규제가 지금 완화가 됐어요. 그럼 어떤 환경들이 좀 개선이 되는 걸까요?
네, 북한산을 서울에서 북한산을 끼고 있는 게 강북구, 도봉구, 그리고 종로구, 성북구, 은평구도 끼고 있지만 거기는 고도 제한이 없고요. 근데 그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34년 동안 진짜 보호구역처럼 굳게 잠겨 있었던 뚜껑이 조금 열렸다 생각하고요. 고도 제한이 완화됐다는 것은 단순히 그동안의 높이 제한으로 되어 있는데 단순히 건물 높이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그동안에 낙후됐던 그 특히 저희 강북구 지역이 사실 제한되다 보니까 재개발이나 아니면 리모델링 이런 걸 도저히 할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더 낙후됐겠죠. 근데 이제 이 고도 제한이 완화되면서 이제 재개발도 좀 진행이 되고 그 재개발 과정 속에서 공공시설이나 또 기반시설들을 확보해서 주거 환경이 쾌적해지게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또 미래도 생각하고 또 현재도 생각하는 그리고 자연과 사람이 조화로운 그런 서울시 정책이 잘 반영됐으면 하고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도 또 우리 아이들의 미래 세대에도 좋은 환경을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자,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드릴 텐데요. 그럼 이번에 우리 남궁혁 의원님이 한번 출제해 주시겠습니까? 여기 딱 문제 여기 있습니다. 네, 제가 절대 낭만고양이 따라 부르다 목이 나가서 그런 건 아니에요.
서울시의회는 지난 2월부터 탄소 절감은 곧 이것 절감이라는 취지에 따라 이것 절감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전기, 종이, 2번 종이, 3번 물, 물을 절감, 탄소 절감하는데 이게 필요하다.
1번 전기. 이것 절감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누가 먼저 드셨죠? 뒤에 계신 분이에요? 자,
1번 전기인 것 같습니다.
1번 전기 자신 있게 땡입니다. 자, 그럼 바로 앞에 계신 분, 그럼 여기, 예, 두 번째는 여기 앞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탄소 절감은 곧 이것 절감이라는 취지에 따라서 이것 절감 프로젝트, 전기는 아니고요.
2번 종이.
2번 종이, 종이 절감 프로젝트. 물을 아껴야 되지 않을까요?
종이.
종이? 확고하시네. 정답입니다. 예, 종이 절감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춘선 의원님, 예, 이게 어떤 취지로 시작이 된 걸까요?
저희 서울시의회에서는 올해부터 그 종이 없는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이 탄소 절감의 차원에서 종이 절감이라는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이를 우리가 너무 많이 쓰고 낭비를 하고 있잖아요. 실은 종이가 어디서부터 출현이 되는 것일까요? 그렇죠? 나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탄소 중립의 일환으로 저희 서울시 의회에서도 의정활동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기존에 종이로 문서를 받았던 것을 이제는 그 전자 문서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상임위에서 뭐 질의할 때나 뭐 할 때 가급적이면 전자문서로 자료를 보고 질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의회에서는 전자문서로 대체를 하고 있는 캠페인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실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확실히 이제 뭐 일반 기업에서도 그렇죠, 결제 서류를 하는 것보다는 뭐 이메일이라든지 확실히 종이 절감, 예, 전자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우리 확실히 박춘선 의원님은 <laughs> 정말 힘드시네요. 예, 수돗물 드시고 종이도 쓰시면 안 되고, 야, 이게 부위원장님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자, 저희가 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우리 다음 문제는 우리 유영균 의원님이 한번 또 출제를 해주시겠습니까? 여기 딱 있습니다. 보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궁혁 의원님이 발의한 서울시 서울로 7017 이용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식물이 건강하게 생육할 수 있는 플랜터 등 식재 기반에 대한 관리 규정을 담고 있는데요. 여기서 7017은 무엇을 뜻할까요? 1. 7월 17일, 2. 1970에서 2017년, 3. 70세에서 17세.
자, 서울시 서울로 7017 이용 및 관리에 관한 조례 7017은 7월 17일이냐, 1970년에서 2017년까지냐, 아니면 70세에서 17세까지냐. 자, 우리 이분이 가장 빨랐습니다. 네, 네, 정답은요?
2번 70년대부터 2017년대.
1970부터 2017이요. 해서 7017이다. 정답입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정답을 바로 맞춰주셨습니다. 자, 여기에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남궁혁 의원님.
예, 잘 맞히셨고요. 서울특별시 서울로 7017 이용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냈는데, 이게 아까 말씀대로 70년도에 이거를 6개월 나와가지고 17년도에 이걸 이제 지금 철거하고 공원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요. 지금 8년 이제 공원으로 해서 8년 정도 이제 지났는데, 이게 지금 이용에 관한 내용만 있지 관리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거기 보면 꽃이 이제 나무가 막 심어서 자라고 있는데, 많이 좀 나무가 크다 보니까 밑에 주변이 막 깨지고 막 좀 하다 보니까는 요런 걸 어떻게 관리 하느냐, 관리 정의를 집어넣고, 또 식물과 화분, 아까 말한 화분이 깨지니까 그걸 어떻게 잘 깨지지 않게 깨진 걸 좀 보기 좋게 여러분들이 구경하면서 보기 좋게 할 수 있나, 그런 거, 또 쓰레기 같은 거 화분 훼손 이런 걸 하지 말라는 조항을 좀 보완해서 이번에 그 조례를 새로 좀 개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껏 좀 구경할 수 있는 좋은 분위기를 만들자고 이번에 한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7017에 담긴 뜻까지 저희가 살펴봤고요.